안녕하세요. 영상을 찍는 오늘은 쉬는 날이에요. 혼자서. 날씨가 좀 추워지는가 싶더니 다시 가을 날씨가 된 것 같아요. 겨울이 되면은 어디 여유롭게 돌아다니기가 힘들어지기도 하고 추위가 저는 고통처럼 느껴져서 이 겨울의 계절을 그다지 좋아하지는 않는데요. 아무튼 폭풍 전야의 겨울이 오기 전 마지막 가을 산책을 나왔습니다. 서울로요. 오기 전에 먹고 싶었던 음식이 바로 떠올랐었는데 평양냉면이에요. 사실 평양냉면 먹어본 횟수가 5번 정도 채 되지 않는 것 같지만 그 중에서 여기 우래옥 방문은 오늘이 세 번째인 것 같습니다.
대기번호 1번 고객님 지금 입장해주세요. 대기번호 1번 고객님 지금 입장해.
오픈하자마자 번호가 쭉쭉 불러지고 있는데 저는 한 타임 쉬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. 평양냉면이라는 음식이 호불호가 강한 음식으로 알려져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처음 먹어봤을 적에는 한 입 맛보고 굉장히 당황했었던 것 같은 기억이 납니다. 이게 무슨 맛인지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렇게 먹고 그날 밤에 자기 전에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. 막 그 국물이. 아무튼 오랜만에 먹으러 왔는데 정신없이 먹어버린 것 같습니다. 오늘 오고 또 언제 올지 모르겠습니다.
을지로에서 다시 지하철을 타고 이번에는 전시를 오랜만에 보러 가려고 합니다. 서울에 살면서 신기하게 한 번도 안 가봤었던 곳인데요. 환기미술관입니다. 여기 길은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도 두 번 정도 버스를 타고 지나다녔었던 길인데 가장 최근에 왔을 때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겨울이었어서 그때는 되게 미끄러운 눈길을 걷고 있었는데 시간이 또 이렇게 흘렀다는 거를 체감을 또 이렇게 합니다. 저기 환기미술관이라고 표지판이 있어요. 응? 어? 아니야? 뭐야?
지금 결제가 되셨나요?
잠시만요. 알랐네.
두 번 다 결제되셨나요?
네, 1,500원, 1,500원 두 번 눌러서.
아, 네. 일단 하나는 제가 드리고 하나 취소해 드릴게요. 그럼 될까요? 아니면 둘 다 취소해 드릴까요?
아니요, 그냥 두 개로 살게요.
아, 네.
네.
하나 먼저 가주시고요.
아, 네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
아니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네.
현재 본관과 달관 두 곳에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본관부터 관람 시작하시면 되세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저희 그 가방이랑 카메라는 반입이 안 되셔가지고요.
아, 네.
뒤에는 사물함에 넣고 입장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카메라 촬영이 안 되기 때문에 영상으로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조용한 곳에서 천천히 일기를 읽고 그림들을 또 한참을 보고 나오니까 날씨까지 좋아서 마음이 편안해져 가고 있었습니다. 응? 생각해보니까 버스를 못 타. 제가 이 거리를 걸어서 내려가는 적은 처음인데 커피산 덕분에 걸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. 노래를 들으면서 가려고 했는데 뭔가 그냥 조용하게 걷고 싶은 그런 분위기라서.
안녕. 아까 버스 타고 올라왔던 길대로 여기 지하철역까지 쭉 내려왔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늘 서울에 온 또 다른 이유는 여기 서점에서 책을 사려고 왔는데요. 사고 싶은 책이 있어서 그거까지 해내고 돌아가려고 합니다. 사고 싶었던 책은 잭 케루악의 길 위에서라는 책을 사려고 왔는데 없네요. 재고가 한 개 있다고 뜨긴 했는데 누군가가 한 발 먼저 사가신 것 같습니다. 허기가 져서 빵 하나만 사 먹고 정말 돌아갈게요.
Now we have way too much cash.
저 프렌치 소금빵 하나 바로 먹을게요.
위에 장식 빼드릴까요?
네네.
네, 앞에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바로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맛있겠다.